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사고 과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남은 기간이 이제 두 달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효율적으로 하지 않는다면 어, 낭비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실력을 올리는 공부는 진작에 했어야 됐고 하지 못했다면 이제는 현실과 타협할 때입니다. 한번 참고해 주세요. 자, 의문을 가질 것, 고민할 거리 vs 지적 유희, 어떤 게 어, 더 중요할까요? 당연히 그럴 가치가 있는 녀석들을 선별해서 해야겠죠. 그러니까 실력이 오르는 고통을 가지느냐 아니면 그냥 시간 낭비가 되느냐, 그것은 이제 합리적으로 고민해야 됩니다. 자, 왜 주어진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라는 의문을 가지는 건 실력이 오르는 고통입니다. 납득이 되지 않더라도 이렇게 누군가가 답지나 강의에서 말을 했다, 그리고 그게 오류가 아니다 하면은 그 과정은 할 줄 알아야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과정을 납득하는 고민은 가치가 있는 고민인 거죠. 그래서 그 정해져 있는 회로를 획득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거기에 적혀 있지 않은데 이러면 안 되나? 라는 의문을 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개념을 처음 배울 때 초창기 에, 배우는 사람들이 하는 과정들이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대표적인 게 확통풀이가 강사분이나 답지랑 다를 때 어, 이 과정으로 했는데 어, 이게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답이 아니에요. 이런 경우, 그러니까 답이 아니라면 보통 중복이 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해야 하는 합리적인 기준 세팅을 제대로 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전에서 시간을 조금 낭비할 수 있는 풀이가 될 수 있는 거죠. 정, 그 문제를 풀기 위해 좋은 기준을 납득하려고 하기 전에 어, 이 과정을 내가 했는데 이 과정은 왜 안 되지? 라는 반발 심리를 가지는 것보다는, 저도 확통 공부를 옛날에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하는 건 당연하지만 어, 지금은 시간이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강의에서 어, 이 기준을 잡았네. 아, 문제가 이렇게 제한이 되면은 이걸 기준으로 생각하는 게 더 좋겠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게 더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런 거죠. 물론 답이 맞았다, 근데 이제 과정이 다르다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어, 고민하거나 질문해도 됩니다. 하지만 답이 틀렸다면 보통 그냥 중복이 있거나 본인이 빠뜨린 게 있거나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어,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제 제가 최근에 큐 앤 에이 조교를 하게 됐는데 그걸 하다 보니까 정말 이런 질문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고민할 거리도 너무 개념적인 부분들인데 약간 논술 이상의 것들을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런 것들은 별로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적어도 지금 시기는. 뭐 유월 전이었으면 충분히 해도 되고 너무 바람직 과정이지만 이제 구모 이후, 즉 두 달 남은 시점에서 그거 고민하고 있으면 수능장에서도 문제 고민하다가 시험 날아갑니다. 예, 그러기 싫기 때문에 이제 남은 기간 얼마 없잖아요. 하, 해야 할 것만 딱딱딱 하고 나서 어, 풀 수 있는 거 딱 나왔을 때 딱 그것만 풀어도 점수가 확보가 되는데, 풀 수 있는 것도 애매하게 풀고 시간 낭비다가 어, 약간 애매하게 되면 되게 안타깝잖아요. 그런 맥락으로 이제 답지랑 강의를 이제 적재적소에 활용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이제는 좀 필요합니다. 뭐 이전에도 좀 제가 영상으로 다뤄드리긴 했는데, 그래서 실력이 안 되면 애초에 답지를 봐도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답지, 답지를 보는 행위가 죄악감을 가질 그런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아예 건들지도 못하고 접근도 못한 문제는 지금 타이밍에서는 안 보는 게 더 좋습니다. 어, 저라면 이제 고민하고 있는데 답이 안 나오는 문제들을 뚫어내는 게 훨씬 지금 시점에서 약간 딱 올라가는 상황에서 여기를 닿아야 할 때 이거를 딱 올려주는 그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럴 때 이제 결국 고민을 하다가 답지를 보게 될 텐데, 어, 그렇게 되면 이제 거기서 아이디어 떠올리지 못한 거 아니면 필요했던 개념, 스킬, 그리고 기출 발상들 이런 걸 얻고 나서, 그리고 꼭 중요한 부분이 계산 과정을 거쳐서 답까지 내야 됩니다. 어, 답까지 내는 과정을 거치지 못하면 결국 수능장에서 접근 잘 해놓고 여기 마지막 계산에서 자신감 잃어가지고 답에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다. 그래서 답지 강의 같은 거 참고하는 거 죄악감 갖지 말고 근데 이제 접근 아예 하지 못한 문제들은 어, 기출 정도가 아니라면 웬만하면 그냥 던지시고 어, 접근 정도 했는데 풀지 못한 녀석들을 이제 보완을 많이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